집소개 영상 일만 개를 돌파한 대한민국 일 등 분양차량 반갑습니다. 하마티비의 꿀벌입니다. 꿀벌이 급하게 의정부에 왔어요. 어.
아, 진짜 왜 이렇게 다급하게.
나 근데 너무 신났잖아.
진짜요.
오늘 집은요 정말 빨리 오셔야 돼요.
에?
이 정도 평수에 이억 초반이고요.
와.
처음부터 얘기했어.
어이.
지금 촬영할 집 삼 층이거든요.
네.
근데 윗집이 없어.
오.
층간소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와.
지금부터 실내 보여드릴게요. 아, 엘리베이터 있어요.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티비.
의정부에서 이억 초반 이 집밖에 없어요.
<gasps> 오.
무조건 빨리 오셔야 돼요. 전실 공간에 키 큰 신발장 두 칸이랑 중문 화이트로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에 일괄 소등 버튼도 있습니다. 진짜 무조건 빨리 와야 돼.
어.
의정부인데 이억 초반이라고요.
그니까요.
이번엔 공용욕실. 이억 초반인데 공용욕실 사이즈 봐.
와.
하, 마음에 들어 진짜.
넓고 길고.
맞아요. 투명으로 샤워 파티션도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그리고 수건장도 크고요.
음.
공용욕실 공간도 보셨고 이번엔 작은 방 이천오백에 삼천삼백오십.
삼천삼백오십이요?
어, 그러면 열한 자.
와.
그리고 이쪽에 침대 딱 놔.
와.
그러면 성인 자녀방으로 딱이죠?
네.
이 번 방 보셨고요. 이번엔 안방. 삼천삼백팔십에 삼천삼백팔십.
삼천삼백팔십이요?
안방이 안방했다. 삼천사백 가까이 나오잖아요.
와.
창도 잘 나 있어요.
네.
에어컨은 없어도 돼. 이 정도 분양가면 에어컨은 사치입니다.
없어도 돼. 그렇죠.
장 논다고 하시면 이쪽에 놓으시면 좋은데요. 왜 그러냐면 여기 딱 있어.
네.
그러면 슬라이딩 장으로 열한 자 이상 쫙 놓을 수가 있고요.
오.
안쪽 공간에는요, 파우더룸 공간도 있고요.
오. 음.
여기다 예쁜 화장대 하나 놓으세요.
네.
부부욕실도 있습니다. 부부욕실에 세면대랑 샤워기 연결돼 있고 수건장도 잘 나 있고 환기창도 있고 안방 공간도 보셨고요.
네. 이야오.
이번엔 주방.
어우, 깔끔.
주방은 이렇게 일자로 쫙 돼 있어. 쫙. 그리고 여기 냉장고 자리 딱 있어요.
오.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고요. 식탁 놓고 싶다 그러면 앞쪽으로 놓으시면 돼요.
네.
아니, 내가 요런 스타일의 서울집을 봤어요.
네.
사억 중반이더라고, 투룸이.
아, 그렇죠.
깜짝 놀랐어. 우리 집은 이억 초반이에요.
와.
대면형의 거실은요, 짠!
어, 넓다.
우물천장도 되어 있고요.
네.
그레이톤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어.
거실 폭인 삼천육백 나오고요.
음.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 대형 티비 놓아도 거리가 있기 때문에 뭐 팔십오 인치까지는 무난하다.
네. 저?
안쪽에 보시면 이제 다용도실이랑 작은 방 있는데 다용도실 먼저 볼게요. 다용도실도 미끄럼 방지 타일로 되어 있고요. 워시타워 충분히 놓으실 수 있고 환기 중요하잖아요. 환기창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일 작은 방 이천오백오십에 이천육백.
오, 괜찮다, 다.
여기도 딱 삼 번 방 좋잖아.
네.
사실 요 정도 삼 번 방이잖아요. 서울 가면 이 번 방이야.
맞아요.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티비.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모든 공간을 보셨습니다.
와,
나 진짜 말이 술술 나와.
너무 신났어.
이억 초반에 이렇게 좋은 사이즈 없어요.
그쵸.
그리고 분양가가 일단 이억 초반이 없어.
맞아요.
의정부잖아.
네.
근데 우린 역세권이고요.
더블 역세권이죠.
더블 역세권이지. 경전철도 갈 수 있지. 칠 호선 개통되면 칠 호선도 탈 수 있다고. 그리고 서울 가는 고속도로 바로 타기 편해요.
와, 그니까.
오늘의 집 실제로 보고 싶다? 매물번호 확인하시고요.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실입주금도 유선문의. 지금까지 꿀매물의 꿀벌이었습니다.